슈배로 노템 만피클? <laughs> 이렇게 영상을 하나 만들어준다고? 이거 실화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장입니다. 드래곤볼 폭렬격전 일 판, 오늘은 엘알베이비로 해서 놀아볼 건데, 엘알베이비가 인공생명체 카테고리의 리더잖아요. 그래서 오늘 인공생명체 카테고리에 코어를 넣어서 한번 써볼 거예요. 이게 인공생명체가 기력 사거든요. 요거를 활용해서 코어 그리고 오자루까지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는 엘알 마인 베지터, 그리고 코어, 코어라고 하니까 좀 그렇지, 메탈쿠우라, 그 다음에 타레스, 그리고 공짜 캐릭터 복제 베지터, 그리고 독한전 복제 베지터. 두 친구를 무지개로 찍어놨기 때문에 그냥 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인공생명체 덱에서 코어 그리고 오자루가 어떤 효과를 볼 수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해볼 스테이지는 음, 극민덱으로 할 수 있는 초근력 super 배틀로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뚜뚜두. 자, 크리링, 그리고 피콜로, 베지터, 그 다음에 오공이 있네요. 이게 전부 다 사이어인으로 나올 때가 있는데 그러면은 참 편한데. 자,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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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볼까요? 크리링. 타레스 방어가 약하니까 야무치나 크리링을 때려줍시다. 크리링으로 공각을 해줄게요, 그냥. 자, 타레스는 야무치에게 혹시 모를 스턴을 걸어주고, 베이비는 음, 천진반 차오즈 야무치는 다 한 번씩밖에 공격 안 하네. 그렇다면 크리링을 다시 공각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베이비는 워낙 좋아서 뭐 든든하네요. 일단 베이비의 단점은 딱 그거야. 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 확정 변신이 아니라 어, 고확률 변신이라는 거. 이건 아프겠는데. 아프네 역시.
자, 이 덱은 사십 퍼센트 이하로 해서 계속 유지하면서 진행 한번 할 수, 어, 해보도록 할게요. 뭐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자루, 코어 계속 변신하면서 스테이지를 계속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아프겠는데? <laughs> 너무, 너무 아픈데요, 초반부터? 다음 턴에 코어 변신일 거예요. Good. 자, 코어 여기서 보세요. 인공생명체 덱에서 코어가 엄청 좋아요. 이게 기력 사기 때문에 기력 팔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필살기가 정말 잘 나가거든요. 엄청 좋죠. 원래, 어, 코어로 해서 변신했을 때 필살기 한 번도 못 쓰고 지나갈 때도 있잖아요, 가끔. 근데 인공생명체는 기력이 살아서 이게 진짜 좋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기본 잠재라서 그렇지 잠재된 코어는 진짜 미칩니다. 혼자. 혼자 다 끝낼 거야 아마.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 턴인데 삼 턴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끝났죠? 기본 잠재인데도 이러고 있어. 오케이. 자, 두 번째 턴. 자, 여기서 사실 베지트는, 어, 천진반만 잡아주고 나서 코어가 풀린 다음에 다음 턴에서 차오지를 마무리해서 바로 변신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건데, 근데 그게 맘처럼 되나요? 쉽지 않지? 우선 천진반은 끝났어. 아, 이거 진짜 글판 공개 정도 진짜 사실 욕심 같아서는 메쿠 일개방 정도는 해주고 싶은데, 아, 곧 있으면 또 변로제, 그리고 뭐 사 주년도 이제 생각보다 이제 얼마 안 남아서, 거기에다가 또 글판은 또 중간에 또 텀이 좀 긴데 또 뭐가 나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제 진짜, 아, 여기서 잘 아껴야 돼. 뭐지? 무슨 상황이지 이건? 아, 진짜. 구슬이 하필이면 우선 그래도 공각이라도.
그러면, 음, 다음 스테이지에서, 아, 다음 턴에서 끝내면 다음 스테이지 바로 코어 변신할 수 있겠는데? 오케이, 뭐 딱 좋은데? 이 정도면? 오자루까지? 하, 타레스가 변신을? 근데 이 친구는 진짜, 하, 진짜 좋은데 변신 보기 진짜 드-, 힘들어요, 생각보다. 아하, 에너지를 채워버렸어. 아니, 뭐 좋지. 그래, 그래. 자, 우선은, 음, 어, 이거 자칫하다가 코어 변신 못하겠는데? 이거는 제가 좀 억지 좀 부릴게요. 이거는 맞아야 돼. 어쩔 수 없어. 타레스를 좀 맞고 베이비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 오십 퍼센트 이하 안 되면 안 되는데? <laughs> 때려라! 아! <laughs> 개망했어. 이러면 진짜 개망인데? 아, 타레스 왜 갑자기 또 변신해갖고 진짜. <laughs> 이럴 때 진짜 도움 안 된다 진짜. <laughs> 아, 변신 안 되잖아 이러면. 이러면 진짜 막 <laughs> 계획에 차질이 있는데. 음, 어쩔 수 없지 뭐. 자, 그러면은 자, 회복이라도 좀 합시다. 쭉, 쭉. 그 다음에 여덟 개. 초필, 오케이, 갑시다. <laughs> 초필을 썼는데 메탈쿠라가 공격을 못하네요. <laughs> 갑니다. 공각. 아, 베이비 너무 좋다. 이 베이비가 글판에서 사 주년에서, 어, 나올 거거든요. 이게 글판 사 주년 되면 엘알 초사오공 베지터 더블 패스 나오고 나서 조금 지나서 전설강림이 열리거든요. 거기서 엘알이 두 개 나오는, 거기다 엘알 오팡트 그리고 엘알 베이비가 나와요. 거기서 오팡트도 좋고 베이비도 둘 다 좋아요 진짜. 오자루 이거죠. 자, 오자루 같은 경우는 필살기 걱정이 없어요. 이게 추가 기력이 있기 때문에 필살기가 팡팡 나갑니다. 팡팡. 잘못 때렸어요. 피콜로 때려야 되는데.
갑시다. 아, 이번 턴에 오자루 좀 변신 좀 많이 오래 좀 해주면 안 될까? 오자루가 고확률이라서 그렇지 변신만 하면 진짜 미쳤습니다. 얘도 지금 일반 필살기예요. 초필 나가면 엄청 세요. 와, 인공생명체 덱 진짜 코어랑 오자루랑 진짜 미쳤다 진짜. 아, 벌써? 야, 웬일이냐 너? 오늘 <laughs> 변신 자주 하네? 어, 이번 건 좀 이뻤다. 오케이. 자, 여기서 생각을 해봅시다. 십팔만. 오케이, 이건 맞아서 가겠습니다. <laughs> 그냥 맞을게요. 맞고 나서 최대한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하, 사십 퍼센트 이하 요렇게 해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다음 스테이지에서 바로 변신하면 좋으니까. 자, 오케이. 일단 에이치피는 됐어요. 자, 마무리. 오! 놀래라. 십팔만. 이러면은 안 되잖아. <laughs> 진짜. 억지로 에이치피를 줄여야 돼. 십팔만 칠천. 안 되네. 아이, 진짜. 어쩔 수 없다. 다음 턴에 코어를 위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음, 오케이, 됐어. 자, 다음 스테이지 가면 바로 코어 변신. 아직까지 뭐 분위기 괜찮네요. 자, 이번에는 베지터거든요. 여기에서는 복제 베지터가 좋아요. 아, 베지터의 계보적이랑 할 때는, 어, 복제 베지터가 되게 활약을 많이 합니다. 기본적으로 공방각 할 수 있거든요. 패시브로.
아하, 이거, 음, 누구 먼저 잡을까? 베지터. 베지터가 네 번 하니까 네 번을 베지터를 잡아줘야겠다. 음, 가자. 아하, 아쉽네. 고! 고! 아, 잠대가 안 돼서 조금 아쉽다. 어, 피통 많다. 오케이, 두 번째 턴. 어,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일단 필살기는 계속 나가고 있어. 좋았어. 와, 이게 다른, 다른 리더였으면은 아마 필살기를 한 번도 못 썼을 거예요, 방금. 그쵸? <laughs> 근데 인공생명체 기력 사짜리라서 다행히 피를 세 번이나. 아, 근데 잡지 못, 못하겠다. 아, 이게 확실히 코어는 회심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진짜 차이가 엄청 큰 것 같아. 우, 베지트 못 잡았어, 결국. 삼 턴 해주면 진짜 대박이긴 하겠다. 한 턴만 더? 아하. 까비. 좋았어요. 요거는, 음, 최대한 빨리 베지터를 끝냅시다. 갑시다. 와, 사백만이야. 딜이 미쳤어. 베이비도 진짜 좋긴 하다. 잡아! 오케이. 이러면 공격도 해주고 좋죠. 타레스 스턴까지 걸어주면 베스트. 아, 피를 하필 여기서. 칠만 팔천.
오호, 웬일? 오늘, 오늘 타레스가 열일하는데? 아하, 변신을 안 하네, 이 친구. 지금 기본 패시브가 발동돼서 공각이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공각을 해주고 우선 공각, 그리고 공각 다시 해주고 마인베리터로 스턴을 한번 노려볼게요. 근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우, 공각 두 번, 패시브에다가 공각 두 번 필살기에다가 평타는 간지러울 거예요. 베지터가 끝내겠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번에 이제 바로 코어나 오자루로 가능하겠죠. 자, 마지막 스테이지는 오공이네요. 오공 베지터 피콜로. 오케이, 오자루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좋지 않아요? 인공생명체? 자, 우선은 몇 번씩 공격하는지 한번 봅시다. 오공 하나 둘 셋, 베지터 셋, 피콜로 둘. 그러면 오공이나 베지터를 잡아줘야겠네. 음, 오공을 먼저 잡아주겠습니다. 자, 베이비 초필 한번 볼게요. 자, 저 한번 필 빡빡 나갑니다. 촤. 좋았어. Good. 와, 딜봐. 미쳤다. 이 오자루 변신하고 나서 필난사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와. 확실히 코어랑 엘알베이비 같은 경우는 잠재 열어주면 진짜 날아다닌다, 날아다녀. 으, 일 턴이야. 우선 오공은 끝낼 수가 있고, 음, 이게 오자루 변신하면 코어가 변신이 안 되니까. 추추추추추.
요렇게 하긴 하겠네. 어, 이거 피를 못 써. 이거 어떡하지? 하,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가야겠다. 아, 그러면 코어가 다음 다음 턴에 나오는데. 어, 어, 일단은 베이비로 베지터를 공격을 해줄게요. 다음 바로 공격이니까 베지터 공격해주고, 어, 복제로 오공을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끝낼 수 있겠지, 저 정도는? 오케이, 믿어본다. 자, 공격해주고 복제 베지터로 오공을 마무리. 혹시 모르니까 평타 한 대 때려볼게요. 복제 베지터 패시브 발동돼서 지금 공각, 공방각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 삼십 퍼센트. 거기에다가 필살기 공각 넣어주고요. 평타 간지럽죠? 자, 이제 이 친구가 오공만 마무리해주면은 참 좋을 텐데. 야, 좋았는데 안 죽었죠? <laughs> 평타 한 대 때리기 잘했다. 그렇죠. <laughs> 이렇게 딱 깔끔하게 마무리. Good. 자, 요렇게 가면 되겠어요. 베지터를 마무리 해줍시다. 따라라라. 독한 모드가 다가오네. Good. 타레스는 피콜로를 때려줄게요. 혹시 모를 스턴이 있기 때문에. 그럼 깔끔하겠죠? 다음 턴에 독한 모드. 와, 베이비랑 코어 같이 쓰니까 진짜, 진짜 좋다. 그쵸? 그냥 극민덱 슈배로 그냥 노탱클인데? <laughs> 놀면서? 공짜 카드, 공짜 카드. <laughs> 스턴, 아! 자, 오케이. 뭐야, 독한 모드입니다. 독한 모드. 와, 독한 모드 딜 어마어마하겠는데? 갑시다.
깔끔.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천천히 오-, 오면은 안 틀리죠, 제가. <laughs> 우선 베지터 끝. 피콜로도 뭐 잘하면 이번 턴에 끝날 수도. 와, 딜 미쳤어. 그냥 끝나버리네. 이거 슈베로 만피 클린인데요? 네? 이거, 이거 뭐죠? 이 타이밍 뭐죠, 이거? 슈베로 노템 만피클? <laughs> 이렇게 영상을 하나 만들어준다고? 이거 실화예요? 극민, <laughs> 극민첩 슈베로를 노템으로 마, 만, 만피 클리어를 <laughs> 대박인데 진짜? 아, 웃기다. 아, 근데 진짜 좋죠. 코어랑 오자루랑 같이 쓰니까. 오. 자, 오늘은 어, 슈베로를 극민첩으로 노템클 도전해봤는데, 어, 운 좋게 뭐 만필로, 만피로 클리어해버렸네요. <laughs> 아무튼, 아, 인공생명체 덱에서 오자루랑 그리고 코어, 아, 진짜 좋네요. 그리고 이 공짜 캐릭터들이 조금 활약을 좀 해주긴 했어요. <laughs> 아, 오자루 그리고 엘아이베이비랑 코어, 메타쿠라는 진짜 개방해주고 싶다. 진짜 좋네요. 아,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운 좋게 오늘 노템클 거기에다가 만피로 <laughs> 클리어를 해버렸네요. 아, 좀 신기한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저는 곧 생방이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